경찰로 올라가자 이러더니 올라가던데. 외무식가였어.
아, 아 레오님.
네네.
경찰 불편합니다 프로필.
아, 이거 바로 빼겠습니다.
아, 누가 짭새가 지금 왔어? 어이, 잡새가 왔다고? 어디 있어 잡새? 음, 불편하네. 모두 즐겨 파리 oh yeah 꿀벌에서
이거 이거 경 이거 경찰은 아 뭐야 아크님 왜 날 체포하는데?
다섯 명 넣어도 되나?
잠깐만요. 저기요, 저 왜 체포 체포된 거예요?
아, 미치겠네 이거. <laughs> 아니 십, 십, 그 우리 경찰 이벤트 언제 했었지? 나 거의 당첨됐는데 상품을 안 주시네 퍼즐님이. 하하. 어 진짜로 레게로. 구구님.
네.
뭐나.
뭐.
그
응?
우리 서기관이 한 명 빠졌거든요.
누구요?
그, 그 뭐나 그, 그, 그 어디 무엇이나 그 맞아 올빼미님이랑 유- 그 빠졌거든요.
올빼미님? 음.
예. 근데 솔직히 말해 올빼미님은 잘 안 들어오셔갖고 어때 그 잘 정리하실 생각이 있는가 해서 아니면 서기관 올라가서 잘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것만 있으면 바로 올릴 수도 있는데 어떠신가 해서.
그 뭐 하는 건지 잘 어.
서기관 진짜 말했죠. 그때 말했잖아요. 어, 정리하고 어 회의 정리?
뭐 회의 정리. 어.
방탄복 안 주면 안 놔줘. 얘 잠깐 위로 올릴게요. 김레어?
어 알아서 가져가 제발.
어, 올라와.
어. 그러니까 예, 그 뭐냐 그런 것만 관리하면 돼요.
갔다 올게요.
회의나 이런 거 관리. 으악!
아이, 아이 쉽네요.
여기 아닌가?
아,
여긴가? 아, 여기구나.
방탄복 내놔 방탄. 방탄 주고 가야지.
아, 방탄복까지 뺏어가요?
어.
보급 받으면 다 반납해야지.
아. 그 교정에게 직접 달라고 하고 이제.
아싸, 교정이다. 신난다.
독사님 어떻게 됐어요? 제가 그거 무전 마, 무전 마이크로.
아, 어떤 거요? 아니, 장, 장난치는 거, 장난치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죄수 많이 보내주세요.
그냥 막 구사이랑 저랑 얘기하고 있으면은 그냥 웬만하면 다 장난이에요.
예.
예.
아니 그거 장난 얘들이 뭐라고 한다 또? 그 사이에?
아, 야, 뭐라 하면 데리고 와. 진짜 데리고 와. 할라니까.
대리권 누구야?
대리권?
네.
예?
어.
어.
오씨.
얘는 누구야? 저 영어는?
저는 이만 내려가겠습니다.
네. 아.
교...
안 돼요.
저기 교정 직급, 교정 직급 누가 줘요?
저요.
아, 그럼
경찰 헬기 저거 누구야? 씨발 저공 저공 비행하는데?
그거 경찰 훈련이에요. 경찰 훈련.
근데 만두님한테 일단 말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음.
뭘요?
퍼즐님 만두한테 만두님한테 좀 말 한번
만두한테는 반말이고요. 이씨. 에? 뭐라고?
만 만두님한테 말 한번 말하라고 하던데요.
뭘?
그
뭐래?
어떤 걸?
퍼즐님이 보냈다고?
아, 퍼즐님이 아저씨를 보냈다고?
네,
아, 맞아.
뭐, 뭐?
김레오님 이제 교정 온대.
교정을 아예 온다고요?
음.
네, 교정으로 이직했어요.
이직?
네.
어. 좋지.
교도로 온다 그랬나? 뭘로 온다 했어요?
그러면 만두님이랑 퍼즐님의 얘기가 된 거면 제가 한번 물어보고, 아, 일단은 지금 넣어드릴게요. 설마 막 거짓말하신 건 아니겠지만 일단
스카우, 스카웃인데 이거
건물형 나도 넣어줘, 교도.
아니 그 칭호
넣었,
그냥 교도로 오는 거야?
칭호 칭호 역할
넣었다니까 너?
나 안 들어왔어.
역할 변경 한번 보세요. 칭호 역할 변경 한번 보세요. 저 진짜 빠졌어요, 경찰.
아니 그게 문제 아니라 그 뭐나 너 리오야.
예.
어?
그 교도 넣어줬는데?
교정본부 띄우고 교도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교도 좋은데.
아니, 아니야.
나 안 들어왔어.
어디 내가 어디 어디. 자, 뭐 십칠 번 교도
안 들어왔어.
그러네. 훈련생이네. 아, 됐다.
됐어?
바뀌었어요.
오케이.
마음상.
<laughs> 이제 우리 교도.
레오님은 뭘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음,
교도.
교도.
교도가 몇 번째로 높은 거예요?
레온님,
네네.
세 번째인가?
레온님, 레온님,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기억이 안 나네. 두 번째.
레온님, 레온님.
밑에서 두 번째인가?
어이! 이런 씨.
레오님 마이크 꺼져 있어.
아니 어디 갔어 이씨. 아이고 뭐야 여기.
레오님, 말이 안 돼?
아유, 옷을 안 입고 왔네. 잠깐 옷 입고.
네네.
왜 왜 왜 뭐 뭐 뭐. 어.
시민이 됐네, 갑자기.
부셔, 부셔.
아니 씨. 레어 씨 어디 갔어?
다 부셔, 다 부셔.
그 열쇠 줬어요? 열쇠, 레어님한테?
컴퓨터 부셔. <laughs>
자 그거?
기물 파손 중. <laughs>
아니 우리 우리 뭐해? 우리 다 왜 바깥에 있어?
재수 기다려. 저기 사람 있어서.
재수를 환영하고 있는 거야?
응. 여기 휴지 다 터뜨려.
구구님이 갑자기 폭력성을.
원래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미치거든. 어쩔 수 없네.
<laughs> 건물형 그 다크서클 낀 요시 보여주세요.
<laughs> 그거? 오케이. 아, 딱 기다려. 그
교정본부 간부만 할 수 있는.
응?
구구님 이거 교정본부 간부만 할 수 있는 이거 다크서클 낀 이제 그거 요시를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뭐야? 그게 뭐야?
네? 보시면
요, 요시 가면에 이제 다크서클이 생겨요.
뭐 하면
딱 교정 교정 간부만 할 수 있어요.
아.
음.
일로 와봐. 왔어? 어디야?
어디 어디? 왔어.
눈 밑에 봐봐.
눈 밑에 보면은 다크서클이 생겼어.
뭐야?
다크서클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어.
그치?
<laughs>
<laughs> 어.
뭐지?
저게 맞나 싶어 진짜.
저게 모자 때문인가?
아, 모자 때문에 저렇게 나와.
<laughs>
네, 이거 딱 보고 이제 아 이거 요시가 좀 마음에 든다 이러고 모자 쓰.
터져 터져.
저 죽이지 마세요.
그 뭐나 거기 있으면 심심하니까 그냥 와요.
응?
안 심심하면 거기 있고.
안 심심해.
어. <laughs>
아, 죽, 죽을 뻔했다. 아, 죽였다.
어!
쏘리.
아, 내 모자.
어, 예. 그, 그 뭐야? 그 누가 받아준다 했지? 어.
뭐가 막 받아줘?
맞다야. 그 다 계산하고 하는 거지?
다들
뭐야, 바나나 씨 아니야 이거? 나나나나 바나나 나나나나 바나나.
벌써 끝냈나?
아이씨. 저기요. 아니 고속도로에서 걸어다니면 어떡해요?
레어 살인 살인.
레오님, 레오님.
고속도로에서 걸어다니면 어떡하냐고요.
맞아.
아니 아니 제가 버그차를 봐가지고 스태프를 불렀는데 차를 뺏고 뺏겼어요.
레오님 팬이에요. 레오님 팬이에요. 레오님 팬이에요.
차를 뺏고 찍혔다고요?
아니 레어 씨.
레어 형.
레오님 팬이에요.
이, 이거 신고해도 돼?
제 팬이에요.
제 팬?
아 파도님 좀 조용히 해봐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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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 교도관한테 뭐 추천을 하지?
일단은 제가 지금 빨리 교정으로 가야 돼가지고
아,
경찰 경찰 아니었어요 경찰?
에? 뭐라고요?
경찰 잘리고 지금 교정 가고 있어요.
뭐라 했는데?
해봐요.
합의금 합의금.
같이 가요.
아 차, 아 저 합의금 줘요.
뭐라 했는지 알려주세요.
합의금.
뭐라 했는데.
합의금이요?
예.
네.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저 삼천만 원만 줘요.
뭐 어떤 면접이요?
양아치인데?
어. 아, 그것 때문에 뭐라 했어요?
Thank you.
아, 타랑님한테 사과하는 걸 추천드린다고? 어. 우리 쪽에서는 조직 들어가면 안 좋지. 어. 맞아, 아니야. 어, 우리 쪽에서는 아니, 안, 아, 아니, 안 좋은 쪽으로 인도를 하는 게 교정본부가 아니잖아? 그치? 그걸 막아야 되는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왜 이렇게 사과를 하는 걸 추천을 해? 어? 어. 돈을 벌어야 된다고? 애, 애초에 돈 벌 거면 교정본부 안 왔지? 에. 이런 죄수 관리하고
저기 내려주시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경찰 파견도 가고. 뒤로 가, 뒤로.
독사는 또 언제 경찰 간겨?
그건 원래 뭔데? 뭔데요? 교정이에요?
독사님이요?
네.
독사 원래 조직이었는데?
아.
조직이었는데 갑자기 경찰로 갔네?
가지고 계셨네요.
음.
돈 얼마나 가지고 계세요? 조용히?
저기요.
나 좀 옆으로 빼줘.
저기요. 저 디코 권한이 없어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디코로.
생각을 해봐라.
아, 캐릭터 왜 그래요?
그 기록, 그 기록 세웠다고 똑같이.
저 경찰 잘렸어요. 교정으로 올려.
아, 잘했어요.
아!
나, 나 좀 들어봐요.
저희 진님.
예.
그 디코에 있는 사람들한테 저 권한 좀 주라고 해주실래요? 디코 권한? 교정본부 권한.
제가 줄 수도 있어요. 그 입막음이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디코에 그 권한이 없어가지고.
생긴 거지. <laughs> 미안해.
아니 레오씨, 레오씨, 누가 사복을 입고 들어오지?
네네.
교도소를.
그치.
이제 직, 직급을 주셔야죠. 그래야지 옷을 갈아입죠.
직급을 줘야 되는데 사복을 입고 여기까지 어떻게 들어왔지?
네.
그치, 그치.
열쇠가 있으니까 들어왔죠.
어딨어, 이게?
열쇠를 누가 줬지?
그 저 경찰에 있을 때 교도관분이 주셨어요.
그걸 반납을 안 했어?
아, 그냥 주시던데요?
반납을 안 했어?
가지고 있으라고?
그게 누구지?
음, 뭐야, 교도소 온다 했지?
들어갔어? 들어왔네. 오케이. 옷 갈아입고 와요.
와, 바로 교도되셨네.
빠따야, 왜 부러워?
아니, 좀 부럽네요.
빠따야.
네.
안 잘린 것만 해도 이제 감사하다 생각해.
그쵸, 그쵸.
야, 램피 잘렸더라. 맞다, 건물님.
나는 나는
어떻게 된 거야?
램피 걔 그것 때문에. 감정 알피.
아니, 그거 아닌데.
아니야. 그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 우리 부본부장님이
네.
음,
원래 좀 깐깐하신 분이에요 지금 팡이님.
부본부장님이면 팡이님?
예.
아, 원래 그 징계인 줄 알았는데.
깐깐하시고 면 네.
뭐라고?
그러니까 그때도 팡이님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우리가 그때 램피가 그르 그 짓거리 했잖아요.
음, 음.
그 짓거리를 안 말린 간부도 문제라고 간부도 싹 다 경고 넣어야 된다고 이러면서 이러신 분이라서 아주 막 어.
아, 진짜. 그때 간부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우리도 말했지.
간부면, 음,
근데 교육을 안 시킨 것도 뭐 잘못이니까 간부들도 다 넣어야 되는데 우리는 교육시켰는데 제가 매뉴얼대로 안 따른 거니까 그건 좀 너무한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지.
아,
그러니까 인제 나온 게 저게 저게 그 어떤 거냐면 원래 두 개를 넣 내가 두 개를 넣자 했어요.
음.
그래서 두 개를 넣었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개를 넣기는 좀 그래서 나눠서 감정 알피나 이런 거 싹 다 나눠서 넣은 거예요.
아, 그래서 해임이,
그러니까 그 그때 어 그때 있었던 일을 그냥 나눠서 넣은 것뿐이에요. 그때 또 감정 알피를 한 게 아니라 그때 있었던 일을 나눠서 넣은 거여서.
아,
근데 만두님은 그런 성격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부본부장님 그.
음, 음. 팡이님이.